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2016년 9월 1일 테러박사. 자, 오늘도 고레벨 올주 공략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스펙 먼저 살펴보시면 59 경험치 레벨, 본부 레벨 22, 그리고 주카 레벨, 자, 주카 레벨 21이고요. 뭐 기타 보조할 수 있는 뭐 포탄, 섬광, 쇼밤, barrage, 로켓포, 네, 그리고 연막, 네, 모두 max 레벨이고 크리터도 max 레벨입니다. 네, 크리터 max 레벨에서 12개가 날아갑니다. 네, 이런 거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석상 부대 공격력 32, 13, 그리고 체력 30, 전투 에너지 42, 17, 17, 17, 17 이렇게 5개가 해서 전투적 에너지는 110입니다. 그리고 상륙장 업그레이드가 모두 끝났기 때문에 주카가 13기씩 8부대에서 104기가 탈 수도 있고요. 주카 한 발 데미지, 그러니까 주카가 모두 살아 올라가서 한 방 빵 쏘는 데미지는 네, 한 기가 지금 1500, 1550 정도의 데미지이기 때문에 1550에 네, 104기 정도 하면은 약 16만 정도 됩니다. 16만, 15만, 16만 정도 되는 걸로 네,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이걸로 한번 오늘 테러박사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스테이지입니다. 자, 1스테이지 네, 26,000밖에 안 되네요. 그래도 침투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26,000이면은 네, 26,000이면 네, 주카 한 기가 1000이니까 한 기가 1500 정도 되니까 두 부대만 올라가면 되겠네요. 두 부대. 네, 두 부대만 올라가겠습니다. 두 부대. 주카 두 부대만 올라가서 빵 쏘고 끝낼게요. 네, 여기서 에너지도 좀 먹고, 에너지 좀 먹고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수고 올라가서 자, 연막 치고 침투합니다. 네, 두 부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 두 부대가 쏴도 끝날 정도의 체력이기 때문에 네, 쉽죠, 이런 거는. 네, 두 부대만 올라가서 한 방에 끝내겠습니다. 크리터만 하나 던져주면 끝날 것 같아요. 자, 한 방. 네, 끝났죠. 네, 딱 맞춰서 딱 맞게 어느 정도 맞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네, 1, 2, 3 스테이지 정도는 네, 부대를 모두 가지 않고 몇 부대 정도 맞춰서 그냥 좀 쇼크를 한 방에 한 10초 딜 이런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네, 10초 딜이라고 하거든요. 쇼크를 한번 딱 걸면은 10초가 마비되잖아요. 그 10초 동안 공격하는 걸 10초 딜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네, 7만, 7만이면은 네, 1500, 5부대, 4부대 정도 가면 될까요? 4부대? 4부대면은 네, 열세기 52기, 52기. 네, 4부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4부대. 제가 제 계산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4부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런처가 있어가지고, 근데 런처 레벨이 높은 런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연막으로 안전하게 내려서 가겠습니다. 둘, 셋, 네 부대, 네 부대 딱 내렸고요. 자, 네 부대입니다. 계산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로 갑니다. 이렇게 뒤로 딱 가면 런처는 이제, 네, 런처 사거리 안쪽이기 때문에 런처가 최소 사거리가 있는 방어타워잖아요. 런처 사거리 안쪽이기 때문에 런처는 공격을 못합니다. 그래서 런처는 신경을 쓰지 않고 여기 바깥쪽에 있는, 네, 방어타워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크리터만 좀 던져주겠습니다. 쇼크를 안하고 크리터로. 네, 크리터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네, 방금 한 방에 끝났죠. 계산 정확했네요. 네, 나름 정확했습니다. 네. 자, 이 스테이지도 이렇게 네 부대만 가서 끝났고요. 무손실이고 3스테이지. 3스테이지도 가보겠습니다. 3스테이지는 좌측 구석에 있네요. 본부 HP는 14만. 자, 14만이면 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다 가야 될 것 같죠. 이제부터는 14만이면 다 가야 될 것 같아요. 7부대만 한번 가볼까요? 네, 7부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7부대만 한번 가서 14만이 7부대 정도 된, 7부대일 것 같기도 하거든요. 계산이 지금 정확하지 않아가지고. 그런데 7부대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둘, 셋, 넷, 꺾을 때 다섯. 잘못 내렸어요. 잘못 내렸어. 이거 다시 갈게요. <laughs> 네. 이거 내리는 거, 랜딩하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거 랜딩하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이 구석에서 내리는 거면은 구석 벽 쪽이 계속 똑같은 지점에 찍어줘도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중간부터 내린다 할 때는 어떻게 내리냐면요, 좀 확대를 합니다. 일단 방어타워가 주변에 없으니까 확대를 합니다. 방어타워가 있으면 또 거기에 맞춰서 상황을 바꾸겠죠. 좀 멀리서 한번 가볼게요. 자, 플레어 찍었고요. 자, 하나 내리고 꺾을 때, 네, 꺾을 때 바로 이전 상륙정 바로 위에 찍는다는 느낌으로 찍어주시면 돼요. 네, 이전 상륙정, 먼저 내린 상륙정에 약간 끝부분에 약간 그 위에 내린다고 생각하시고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좀 약간 어렵네요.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쁘게 잘 올라가네요. 일렬로. 어쩜 이렇게 이쁘게 올라가죠? 주카들. 네, 일렬로 굉장히 이쁘게 올라가죠, 지금. 자, 7부대였는데 계산이 과연 정확했을지. 네, 에너지도 많이 남았고요. 자, 이번엔 크리터와 쇼크를 활용해서, 자, 본부 찍어주고 크리터와 3쇼.
한 방. 아, 예, 계산 틀렸네요. 계산 틀렸습니다. 네, 14만은 8부대가 갔어야 하네요. 아, 네. 조금 아쉽네요. 한 방에 끝냈어야 되는데. 자, 이제부터는 뭐 다 가야 되겠죠? 아, 네. 7부대가 가서는 안 됐네요. 8부대가 갔어야 했네요. 자, 이제 4스테이지죠? 네, 4스테이지 48레벨, 48레벨 4스테이지는 여기 구석에 있네요. 우측 구석에. 네, 우측 구석에 있는데, 그때 알려드렸던 대로 여기 2연막으로 치고 올라가고, 본부 HP는 15만 정도, 좀 15만 6천 정도 되는데, 요거 한 턴이 끝날지 모르겠네요. 여기 스나타워 뒤쪽에 살짝 여기 본부랑 스나타워 위쪽에 공간이 조금 있거든요. 여기로 침투해서 한번 깨보겠습니다. 네, 일단 2연막 랜딩 아시죠? 2연막 랜딩은 많이 보여드렸죠? 여기 그냥 아무 때나 찍고요. 여기 이쪽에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 내려주시면 안전하게 2연막 합니다. 굉장히 안전하게 내리죠. 자, 그리고 일단 한쪽에 지금 조금 벗어나는데 안 죽었네요. 최대한 손실을 안 나게 하면서 가야죠. 자, 그리고 이쪽 구석에 보면은 자리 있죠. 저렇게 좁은 공간에 flare를 찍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게 뭐 상위 작전을 하고 그렇게 작전을 할 때, 상위 작전을 떠나서 작전을 할 때 저런 식으로 flare를 좀 찍을 줄 아셔야지 침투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침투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저렇게 찍을 줄 아셔야. 지금 살짝 지금 뭔가 반응이 제가 조금 느린데요. 자, 3초. 하나 죽나요? 아, 한 기 죽었네요, 여기. 여기 위쪽에 스나타워에 한 기 맞아서 죽었네요. 근데 한 방에 터졌네요. 네, 15만 6천 정도였죠? 한 방에 터지네요. 네, 아, 근데 주카가 한 기가 죽어버렸어요. 아, 아쉽네요. 전 요즘 계속 퍼펙트를 좀 노려보고 있거든요. 퍼펙트 게임. 한 마리도 안 죽고. 네, 근데 4스테이지에서 벌써 한 마리가 죽어버렸어요. 자, 5스테이지 가겠습니다. 5스테이지. 5스테이지는 여기 지뢰 제거하고 여기 뒤쪽으로 가서 깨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38만, 어우, HP가 꽤 되네요. 38만 정도 되네요. 네, 꽤 돼서. 아니면 이거 이쪽으로 돌아가도 되거든요. 지뢰 제거하고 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들어간다면 여기 지뢰 하나만 없애고, 안 없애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지뢰 하나만 제거하고 이쪽으로 크게 돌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런처들 아니면 제거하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 네, 레벨이 높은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죠. 근데 좀 최단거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최단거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려는 루트가 여기 지뢰들 두 개 잡아주고요.
그리고 멀리서 이번에도 자, 여기 flare를 찍어주고 확대를 해주세요. 확대를 하고 찍고 먼저 내린 상륙정의 위에, 먼저 내린 상륙정의, 네, 먼저 내린 상륙정 쪽에 찍는다 생각하시고 찍어주시면 돼요. 네, 38만이니까 8대 다 가야죠. 자, 그리고 여기 위쪽에 땅 찍었습니다. 땅. 네, 건물을 찍으면 안 되고요. 네, 주카는 건물을 찍어버리면, 네, 그 건물을 때리러 가기 때문에 퍼집니다. 퍼져서 막 올라가는데, 지금 좀 살짝, 네, 위험했네요. 아, 네, 지금, 네, 약간 연막 위치가 좋지 않았네요. 네, 지금 살짝 연막 위치가 좋지 않아서, 자, 이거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맵을 잘못 봤어요. 맵을 조금 잘못 봤네요. 자, 여기 올라갔고요. 자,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때리는데, 아, 삐져나옵니다. 삐져나오네요. 삐져나옵니다. 삐져나오지만 그래도 뭐 아직 뭐 이 정도 레벨에서는, 네, 충분히 깰 수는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어우, 손실이 꽤 많이 났네요. 네, 꽤 많이 죽었는데 그래도 뭐 무난하게 클리어는 이렇게 레벨이 높아지면 이런 식으로 많이 죽어도 <laughs> 할 수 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이런 플레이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지금 조금 아까 한 명, 아까 좀 지금 올라가면서 손실이 나면서 약간 멘붕이 와버렸어요. 자, 지금 몇 기가 죽었죠? 아까 한 기 죽었고 방금 전에 36기나 죽어가지고 103에서 36 빼면 지금 이제 67기 남았습니다. 67기 정도면 공격력이 1500이니까 한 10만 정도 되겠네요. 10만. 자, 10만 정도 됩니다, 이제. 네, 34만. 34만이면 됩니다. 네, 10만 정도 되면은, 네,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근데 내릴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여기 지뢰가 좀 많네요. 지뢰가 좀 많네요, 지뢰가. 자, 여기 지뢰 먼저 한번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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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네, 아우, 깔끔하게 됐죠? 그리고 여기만 제거 딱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연막 flare landing을 합니다. 자, 여기 찍어주고 하나, 둘, 셋, 넷. 자, 4개 내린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네, 같이, 지금 또 살짝 또 간격이 좋지 않아 버렸네요. 아, 오늘 뭔가 플레이가 조금씩 전체적으로 많이 아쉽네요. 네, 여기 이렇게 바로 찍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조금 뭔가 제일 먼저 친 연막 위치가 좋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이게 주카들이 살짝 마지막에 앞쪽에 내려야 되는데 뒤쪽으로 내려버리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벌어졌지만, 굉장히 지금 제가 임기응변 잘했죠. 지금 딱 힘을 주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긴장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크리터 던져 놓고요. 크리터 많이 플레어 찍어 놓고 크리터 하나 던져주고, 하나 둘 이쇼. 자, 이러면 4방 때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그쵸. 4방, 4방. 네. 연막 쇼 타이밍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면 이렇게 4방 정도는 아주 안정적이게 때립니다. 6방도 때릴 수 있고 크리터로 어그로만 잘 끌어주면 훨씬 더 많이 때릴 수 있겠죠. 네, 이번에는 무손실이었네요. 아, 네, 4, 5스테이지가 참 아쉽네요. 자, 이제 7스테이지입니다. 7스테이지 마지막입니다. 40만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이거 볼까요? 아, 괜찮네요. 30만 정도 되고요. 아, 이 구석구석에 지뢰 있는 거 잘 봐주셔야 돼요. 네, 이런 배치에서 구석구석에 지뢰 있는 것들이 좀 위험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뢰 제거 확실히 하고, 여기 본부 보시면은 뒤편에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 뒤로 가서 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로 가서. 네, 네, 30만 정도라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자, 여기 지점에 때려주고, 네, 지뢰 제거. 아, 지뢰 제거. 아, 뭔가 살짝 조금 아쉬운 느낌이 좀 있긴 해요. 지금 여기 있었죠. 그리고 네, 여기만 제거하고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사면막을 쳐도 된다는 생각으로 조금 멀리서 해줍니다. 아까 전에 제가 조금 공간을 잘못 잡아가지고, 아이고, 네, 조금 잘못해서 좀 미스가 났었는데, 사면막을 쳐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넓게 치셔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내리시면 되거든요. 간격이 어느 정도 맞다면. 제가 아까 전에는 조금 내릴 때 좀 잘못했어요, 확실히. 자, 그리고 flare를 찍어줍니다. 자, 잘 올라가죠. 네, 좋죠. 지뢰만 안 밟으면 됩니다, 이제. 아, 연막 간격, 아, 아주 좋죠. 자, 지뢰만 안 밟으면 되는데, 자, 여기는 2연막을 쳐주고요. 왜 2연막을 쳐줬냐면은 여기서 살짝 살짝 주카들을 이동시킬 거예요. 네, 살짝 더 뒤쪽으로 안정적으로 자리 퍼지게 잡아놓고, 자, 크리트 하나 던져놓고, 쇽, 쇽, 쇽.
아, 2쇼밖에 안 나왔어요. 2쇼밖에 안 나왔지만 크리터들이 앞에서 어그로를 끌어주고, 네, 이런 식으로, 네, 됐죠. 네, 런처를 크리터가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네, 충분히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손실이 꽤 많이 났었는데도, 네, 올주카로도 충분히 가능했네요. 오늘 아까 차라리 5스테이지 제가 많이 죽었던 거기가 <laughs> 네, 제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어려웠다는 게 아니라 오늘 살짝 공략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것 같고, 네, 5스테이지죠. 5스테이지 여기가, 네, 제가 좀 전략을 잘못 세웠죠. 전체적으로 좀 무난했는데 제가 5스테이지는 전략을 잘못 세워가지고 한 방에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좀 너무 버벅였어요. 여기서 퍼져버리는 바람에 얘네가 여기서도 좀 손실이 많이 났었고, 네, 올라가서도 좀 많이 버벅됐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약간 미스가 있었지만 6, 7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서 오늘 올주카 공략, 추가 생산 병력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직관이나 이런 거 없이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야이샤였습니다. 감사합니다.